안녕하세요, 메탈고입니다. 5월 12일 일요일 밭에 나와봤는데요. 잡초 정말 많이 자랐어요. 무화과는 올겨울에 하나는 죽고 하나는 죽고 하나는 살고, 사과나무는 잎이 아주 풍성하게 1년생인데 아주 풍성하게 났어요. 다 내년에 좀 그 사과가 열렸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마을 사람들이 다 놀래는 마늘, 코끼리 마늘인지 모르시더라고. 그냥 어떻게 이렇게 마늘이 이렇게 잘 크냐고 저한테 계속 말씀하더라고요. 예, 미니 사과 아직 살아있네요. <clears throat> 사과는 이제 꽃이 다 지고 열매가 열려야 되는데 올해도 별로 시원찮을 것 같아요. 열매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양배추를 심었는데요. 죽지 않고 다 자리를 잡은 것 같네요. 올해 양배추가 좀 잘 커서 애기 엄마 위가 안 좋은데 좀 몇 포기라도 좀 갖다 줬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자두가 저기 애기 궁둥이처럼 살짝 보이고 있어요. <laughs> 저것도 새들이 따먹겠지 저거. 야, 자두가 그래도 열렸네요. 그래도 사과나무는 아직 무럭무럭 잘 크고 있고요. 사과나무도 여기 열매가 열렸네요. 야, 이 큰 나무에 열매 3개라니 말도 안 돼. 어제 비가 와가지고, 저기도 사과가 <laughs> 몇 개라도 무농약 무제초 이 무경운인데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도 보니까 병든 잎도 좀 보이기도 하고, 이게 벌써 말려가는 잎들도 보이고요. 노란색 반점도 좀 생기고, 이 나무는 열매가 아예 없네요. 이 나무도 내년을 기약해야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것도 아무것도 없네. <laughs> 야, 땅두릅 얘는 그냥 막 큽니다. 이런 거 삶아가지고 드시면 맛있어요. 이런 것도 아직 먹을만해요. 생으로 먹어도 맛있네요. 이것도 보니까 올해는 글른 것 같아요.
얘도 아무것도 없고, 얘는 아예 헐벗었네요. <laughs> 같은 나무인데 아예 헐벗었어요. 아, 올해도 사과가 무농약으로 수확하기 글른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니까 자두가 세 마리가 있네요. 참 애기 궁둥이처럼 아주 그냥, 아이고, 우리 어렸을 때, 여기 자두가 몇 개 있네요. 여기도 있고. 아, 여기 보니까 생전 보지 못했던 이상한 벌레. 야, 진짜 벌레인데 아름답습니다. <coughs> 그리고 이 가지를 몇 개 심어 놓은 게 있는데, 이제 아직 심은 지 한 달 정도밖에 안 됐는데 아직 자라지가 않습니다. 이게 역시 거름을 안 주니까 고추도 현지에서 샀어야 되는데 서울에서 사가지고 와가지고 심었더니 아유, 형편없네. 그래도 이렇게 밭이 활성화되고, 아유, 이 마늘 보십시오, 마늘. 야, 이게 뭐 어떻게 이렇게 크냐? 마늘 보십시오, 마늘. 점점 우리나라 농사가 약을 치지 않고, 그리고 거름, 비료 이런 걸 치지 않으면서 자급자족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아내야 합니다. 그 환경을 죽여가면서까지 농사를 지어가지고 몸에 해로운 음식을 먹는다는 거는 썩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여기 보니까 이 대나무도 누군가 약을 친 것 같아요. 애가 벌써 한참 잎이 났어야 되는데 다 서서히 죽어가고 있어요, 지금 대나무가. 아, 저기 보니까 앵두가 다음 주쯤 오면 앵두를 좀 따야 되겠네요. 야, 다음 주에 꼭 앵두 따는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메탈고입니다.